제가 이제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진행을
오늘 지금 토론 첫 번째 토론 주제가 뭐였죠? 왜 사람들은 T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낄까? 토론에 앞서서 또 한마디 또 미리 언급을 하자면, 저희 지금 토론은 이제 막 서로 막 물어뜯고 싸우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일단 첫 번째 목적, 재미예요. 즐거움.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분들에게도 열린 자세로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수용하는 열린 마음으로 이제 토론에 임해 주시기 바라고요. 막 싸우시면 안 돼요.
아무도 안 싸우려고 그래, 지금. <laughs>
가끔 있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죠. T와 F의 갈등. 매일 밤 이제 뉴스와 각종 언론에 보도되는 이 T와 F 간의 이제 갈등이 극에 달해서 우리가 이 심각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T와 F 모두의 그 화합과 공존을 추구하기 위한 그런 목적입니다. 그렇게 잘 알아두시고요. 일단은 그 첫 번째 주제 하겠습니다. T와 F 사이에 그 서로 이해할 수 없는 그 불편한 지점이 있어요. 저희는 오늘 그 불편한 지점을 한번 이제 시원하게 얘기를 해보고, 그 불편함을 느끼는 그 지점이 과연 문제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복돌이는 T고 저는 F예요. 그래서 저희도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겠는데 오늘은 이제 나는 F 편에 서서 댓글을 읽을 거고 너는 T 편에 서서 댓글을 읽을 거야.
그러세요.
응.
일단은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제 그거예요. 되게 유명한 밈이잖아요. T발 C야 라고 하는, 너 T야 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우리 T의 발작 버튼은 뭐냐면, F가 원하는 방식의 어떤 공감을 하지 않는 것이 문제다라고 생각하는 그 태도. 그 태도가 우리 T에게는 불편한 지점이고 발작 버튼이거든요. 너 T야? 라고 하는 그 굉장히 킹받는 그 말. 너 F잖아. 한번 해봐.
응. 너 T야?
그거지. 뭔가 되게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너 T야? 라고 하는 그 부분이 굉장히 어떤 우리 T에게는 발작 버튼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은 확실한 것 같아요. T는 F의 어떤 감정 상태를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런데 F는 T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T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
노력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근데 일단은 T가 F를 이해를 하려고 노력한 게 아니라 그냥 그게 T의 사고인 거야. 그냥 아, 쟤네는 F는 저런가 보다. 그게 그냥 T의 사고인 거야. 사고. 근데 F는 에? 쟤 왜 저래? 이게 사고형이 아니거든. 감정형이거든. 그러니까 이해를 노력할 수가 없는 거야.
어쨌든 뭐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걸 어쨌든 이 사람에 대한 성향을 받아들일 줄은 알아야 되잖아. 아, 저 사람은 원래 좀 그냥 뭐 덮어놓고 공감을 하는 스타일은 아니구나.
어, 저렇구나. 저 사람 진짜 싸가지 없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넘겨버리는 거지.
싸가지라니.
이 싸가지라는 말이 또 이제 발작 버튼이 눌리는 거지.
<laughs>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 F의 주장은 이거예요. 누군가가 이제 어떤 공감을 바랬을 때 아니면 어려운 뭐 힘든 얘기를 했을 때 너 힘들구나, 너 많이 힘들구나, 뭐 그랬구나, 이 말이 나와야 된대. 나는 거기에 동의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냥 덮어놓고 아, 너 힘들구나, 아, 네가 그랬었구나 라고 덮어놓고 공감을 할 수 없으니까 T인 거거든요.
음,
근데 그 지점이 잘못됐다고 지적을 하고 너는 그렇게 해야 돼. 굳이 뭐 이유를 묻지 말고 설명하려고 하지 말고 누가 힘든 얘기를 하면 아, 너 힘들구나 라고 그렇게 반응을 해야 맞는 거야 라고 하는 이 F들의 굉장히 그 F 중심적인 주장에 저는 동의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음. 규쓰리 in the house 자랑이다. 그렇게 따지면 T 입장에선 F가 징징이 같아요. F 징징이 맞아요. F 징징입니다. 사람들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따라서 상대방에 대한 공감 능력은 당연히 요구되는 역량이었죠. 하지만 MBTI가 등장하면서 공감 능력 결여된 사람들이 정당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T들이 MBTI 뒤에 숨지 말고 공감 능력을 기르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저 동의합니다.
와, 너무 말씀 잘하셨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킹와우님이 또 위트 있게 2,000원 보내주시면서 F는 공감 능력이 좋다고 하면서 T가 공감 못한다는 점에 대해 왜 공감을 못 해주나요?
네?
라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F한테 야, 너네 공감 능력 좋다면서 왜 우리 T의 마음은 왜 공감을 못해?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T예요. 저도 T 80%, F 한 20% 되는 T 쪽에 상당히 더 많이 치우쳐 있는 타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상남자 2 2,000원 오셨어요? 지금 중요한 얘기하고 있으니까 좀 가만히 있어 보세요. 상남자 2님.
<laughs> 실시간은 처음인데 후원 10만 원 괜찮을까요? 아니요. 안 괜찮으세요.
바로 강퇴해버립니다.
어,
저희가 망고님한테 뭘 해준 게 있다고 10만 원을 보내고 그러세요. 네? 제 도네이션 얘기 그만하시고 여기 지금 이 주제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T도 사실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이 사람 사이의 관계라는 거는 옳고 그른 문제만 따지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맞지.
우리 삶의 대부분의 일은 뭐 제 생각에는 이성보다는 사실 감정적인 부분을 소모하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사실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항상 어떤 이성적인 판단만 중요하게 따지면서 얘기하면 그게 뭐 어디 사람 사는 세상이겠습니까? 그건 사람 관계가 아니죠. 그래서 T들도 너무 막 이성적으로 따지려고만 드는 거는 또 좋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또 사람인데 마음도 헤아려 주고 하는 부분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근데 나는 약간 요새 MBTI가 좀 유행하면서 이런 걸 느낀 적이 있어. 되게 T들은 그냥 굳이 굳이 안 해도 말할 말들을 그냥 한마디씩 더 한다? 너도 솔직히 그런 적 있지?
많이 있는 것 같아.
어, 꼭 그래.
굳이 불필요한 얘기, 굳이 그러니까 긁어 부스럼 될 만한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저도 그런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막, 막, 아, 야, 너 T다. 너 T지? 막 이러면 막 더 막 신나가지고 막 더 막 팩폭을 막 해. 안 해도 될 말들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팩트 폭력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불필요한 거라고 생각해, 나는.
맞아.
대부분의 경우에서.
맞아.
뭐 팩트랍시고 누군가한테 뭐 이렇게 맞는 말이라고 하는 게 그 사람을 위한 건 아니거든. 그냥 내가 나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란 말이야.
맞아. 하고 싶은 말. 그렇지.
그러니까 굳이 불필요해요. 근데 이제 저는 F분들에 대해서 살짝 불편한 점은 뭐냐면은, 저는 이제 제가 T 80% 정도 섞인 사람으로서 이제 제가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T들도요, 이제 F 성향이 강한 사람들 사이에서 대화를 하면 에너지 소모가 커요. 이게 F분들만 뭔가 T들이랑 있으면은 불편함을 느낀다고 생각하시는데, T들도 사실 F분들이랑 있으면 이게 감정 소모가 돼. 그냥 그 얘기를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막 마음이 되게 불편해요.
아, 근데 뭔지 알아. 나 그거 뭔지 알아.
어.
막, 이렇게 네 명이 모여 있어.
음.
근데 너만 T고 나머지는 F야.
음.
근데 그중 네 명 중 한 사람이 막 힘든 얘기를 하는데 옆에서 어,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막 이러고 있는데 너도 같이 리액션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이런 부담감이 좀 있지 않아?
부담감까지는 솔직히 없는데, 그래도 어쨌든 기본적으로 공감은 하지. 그래, 뭐 너 참 어렵겠다, 힘들겠다, 뭐 그런 얘기는 하는데, 뭐 진짜 그럴 만한 일이면 당연히 나도 많이 위로를 하지. 근데 사실 별거 아닌 일에 너무 막 뭔가 세상 힘든 것처럼 얘기를 하면 나는 사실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공감해 주기가 어렵단 말이야.
어. 근데 그거는 너 입장에서 너무 힘든 일이 아닌 거지.
음.
그 당사자는 힘들어. 힘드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내가 그렇게까지 막 호들갑을 떨면서 공감을 해줄 필요는 없잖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나는 내가 힘든 일을 겪어도 내 스스로 그렇게 호들갑을 떠는 성격이 아니잖아.
응,
그러니까 나는 나 자신한테도 그렇게 막, 아, 막, 나 되게 힘들어. 막, 나 어떡하지? 난 내가 어려운 일을 겪어도 나는 그런 타입이 아니란 말이야.
응,
근데 어떻게 남한테 내가 그럴 수 있겠어?
응.
난 나 자신한테도 안 그러는데.
내가 F로서 T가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반응은 뭐냐면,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이 반응이야. 그냥 누가 봐도 억지로 막, 공감해주는 척 이런 걸 바라지 않아, F는. 그냥 이렇게 했을 때, 어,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맞다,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이런 반응이 제일 이상적인 반응이고, 난 아닌데?
그건 그거인 것 같은데?
아, 그거는 나도 동의합니다.
음.
근데 내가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너도 아니?
내가 막 굳이 누가 힘든 소리 하는데 내가 반대 의견을 막 내?
아니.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일단 나한테는 그런 반대 의견을 많이 내는 것 같아. 어.
알겠습니다.
음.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도 이제 T에 대한 변론도 했고 T에 대한 어떤 문제점, 별로 이제 좋지 않은 점도 이제 다각적인 시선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잠깐만. 자, 만성피로님이 어떤 질문을 하나 하셨어. 7등급인 친구가 인서울 하겠다고 <laughs> 사수하는 것도 감정적으로 지지를 해줘야 하나요?
일단은
근데 나 같으면은 7등급인데 사수를 한다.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에게 팩트 폭력은 나는 하지 않을 거야. 사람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동의합니다.
응. 너,
감정적인 지지를 이제 뭐 진심으로 해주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은 그래도 그래 해봐라, 한번 될 때까지 해봐라, 응원한다, 이 정도의 응원은 나는 하지.
맞아? 어.
그렇다고 내가 팩트 폭행이랍시고 야 그건 너 안 돼, 뭐 너 무슨 삼수했는데 7등급 맞았는데 사수 안 돼, 그러진 않지.
나는 지금 너가 그래 해봐라. 이게 굉장히 공격적으로 들렸는데? 그래 해봐라. 이게?
이게 또 F분들은 T가 그 공격적으로 말할 의도가 없었던 그런 것들도 공격적으로 느끼나요?
굉장히 공격적이지 않나요? 그래 해봐라.
마치 무슨 서울 경기도 사람들이 저기 부산 내려가면은 그냥 부산 사람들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되게 공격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런 맥락인가?
<laughs> 음. 어, 굉장히 공격적이었어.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팩트 폭행이라는 건요, 대부분의 경우에서 그냥 해서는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진짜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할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이 말은 너한테 꼭 해야겠다. 너랑 인연을 끊는 한이 있더라도 그만큼 뭔가 어떤 중요한 일일 때, 그게 아니면은 팩트 폭행이라는 거는 그냥 내가 내 감정풀이밖에 안 돼요.
음, 음,
이 사람을 위한 게 아니야. 그래서 뭐 아까 말씀하셨던 뭐 7등급 사수에 대한 거는 본인의 선택인데 내가 뭐라고 하겠어.
음.
열심히 하라고 하지.
만약에 그 친구분이랑 연을 끊으셔도 된다. 그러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주제 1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결론은 내려야지.
응.
T든 F든 그냥 서로 인정하고 기본적인 사회성은 지키면서 너무 미워하지 맙시다. 끝!